그렇게 될 때까지 그런 척하기. 한번 생각해보자. 가짜 자부심 표현은 높은 지위를 획득하기 위한 손쉬운 지름길 같은데 그것을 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 가슴을 내밀고 고개를 높이 치켜드는 그 몸짓은 결코 어렵지가 않으며 앞서 말했듯 자부심 표현에는 큰 이익이 따라온다. 이런 표현은 바라보는 모든 이들에게 자신이 높은 지위를 누릴 자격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자부심의 표현을 보이면 사람들이 다르게 대할 것이다. 샤워도 하지 않고 트레이닝 바지에 너덜거리는 티셔츠 차림으로 허겁지겁 집 밖으로 나왔더라도 자부심의 몸짓과 표정을 취하자. 사람들은 여전히 당신을 높은 지위를 획득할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 바라볼 것이다. 더러운 담요를 뒤집어쓴 노숙자도 이런 몸짓을 취하면 통하는데 늘어질 대로 늘어진 휴일의 차림새일지언정 당신이라고 안 될 이유가 없다. 자부심 표현의 효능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는다. 한 심리학 연구팀이 자부심 표현 또는 그 밖의 힘있는 자세가 높은 지위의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상승시키며 그 사람이 스스로 바라보는 태도를 일시적으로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피험자들은 현재 자부심을 느끼고 있든 아니든 자부심 표현을 취하는 순간 자신이 힘있는 사람으로 느껴지면서 행동에도 한결 자신감이 들어갔다. 카드 게임을 할 때 과감한 패를 던지는 경향을 보였고 논쟁 때는 발언의 주도권을 잡는 경향을 보였다. 게다가 자부심 표현은 통증을 참는 능력이나 체력마저 향상시키는 효과를 보였다. 이 실험의 공동 연구자 중 한 명인 심리학자 에이미 커디는 이천만 명 이상이 시청한 인기 높은 테드 강연에서 자부심 표현이 걱정과 불안을 해소해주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한 바가 있다. 커디는 힘있는 몸짓이라고 흔히 불리는 몸짓, 즉 자부심 표현이 타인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이 표현을 취하는 사람 스스로에게 영향을 준다는 점 또한 중요하다고 말한다. 커디의 표현에 따르면 힘있는 척 하다 보면 실제로 더 힘있는 사람으로 느껴진다. 이런 설명을 들으면 살면서 우리가 한두 번은 들어봤음직한 한 가지 조언이 연상된다. 해낼 때까지 그런 척하라. 자부심 표현이 힘있는 느낌을 강화시킨다는 것은 다양한 연구를 통해 충분히 입증되었다. 그런데 힘있는 존재가 되는 방법은 하나가 아니며 힘의 종류도 단 한 가지만이 아니다.
실험으로 돌아가서 이 피험자들은 자신감 넘치는 자세를 딱 일 분간 취하자 바로 행동의 변화가 일어났다. 신분을 숨긴 연구자의 현금을 훔치고 속임수를 쓰고 교통신호를 위반하는 등 행동이 과감해지는 경향이 나타났다. 뻔한 이야기겠지만 이것은 신망을 경험하는 사람의 행동이 아니다. 훔치고 속이고 법규를 위반하는 것은 전부 오만한 자부심을 강하게 느끼며 동료들로부터 지배적으로 군다는 평가를 받는 사람들에게서 드물지 않게 나타나는 행동들이다. 실험 결과가 보여주듯이 자부심을 드러내는 몸짓은 스스로에게 힘이 있다는 느낌을 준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이 힘이 우리가 느끼고 싶어하는 종류의 힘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만약 거짓 자부심의 표현을 통해서도 힘 있는 느낌을 받게 된다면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 실제로 성취한 결과가 아니라 간단히 취할 수 있는 비언어적 표현으로 얻은 느낌이라면 그때 느끼는 자부심은 어느 쪽일까? 앞서 제시했던 힘있는 몸짓의 효과를 생각한다면 질문의 답은 어렵지 않게 예측할 수가 있다. 가짜로 힘있는 몸짓을 취함으로써 느끼는 자부심은 오만한 자부심의 한 유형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높은 것이다. 아마도 이것이 커디가 테드 강연에서 해낼 때까지 그런 척하기가 바람직한 방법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할 이유일 것이다. 커디는 사람들이 스스로를 속임수나 쓰는 사람으로 느낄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모습이 될 때까지 그런 척 할 것을 권한다. 그녀는 이렇게 말한다. 한번 해낼 때까지만 그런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그렇게 될 때까지 그런 척 해야 한다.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될 때까지 그런 척을 하라는 것은 훌륭한 조언이다. 그런데 문제가 있다. 커디도 동의할 것 같지만 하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이다. 오히려 커디가 했던 대로 해야 할 것이다. 끔찍한 교통사고로 머리를 크게 다친 뒤에도 끝내 대학을 졸업하고 프린스턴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것 말이다. 커디가 스스로가 테드 강연에서 말했던 것처럼 의사들이 결코 불가능하다고 했던 일들을 그녀가 이루어낸 것은 그저 힘있는 몸짓만 취해서가 아니었다. 커디는 이렇게 말한다. 저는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하고 또 공부했어요. 그러니 운이 따르더군요. 그리고 또 공부하고 또 공부했습니다. 커디에게 있는 것은 근성이었던 듯하다. 그렇다고 해서 커디의 조언처럼 중요한 취직 면접을 앞두고 몇 분간 화장실 같은 곳에 숨어 자부심 표현을 취하는 방법이 무의미하다는 말은 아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감이 약간 상승할 것이고 적어도 도도한 태도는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 일자리를 얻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태도 말이다. 취직 가능성을 높이는 점을 포함해 자부심 표현에는 다른 이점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두자. 그 표정과 몸짓을 진심으로 행한다면, 그러니까 이 장에서 이야기했던 스튜어트 스몰리 풍으로 젠장 나는 훌륭하다 하단 말이야를 되뇌이면서 행한다면 그런 척이 진짜 자신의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진실한 그 표현은 진정한 자신감, 진정한 자기존중감과 연관된다. 우리가 자부심을 느끼지 않을 때라도 자부심 몸짓은 단기간에 눈에 띄는 효과를 내며 그 효과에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모두 포함된다. 하지만 의도적으로 취하는 자부심 몸짓의 장기적 효과에 대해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다. 이에 대한 연구는 아직껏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한 가지만은 확실하다. 과도한 자부심 표현은 손해가 될 수 있다는 점만 말이다. 한 심리학 연구팀이 노골적인 자부심 표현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를 연구했다. 이 연구에서는 근거 없는 자부심 표현은 배제하고 마땅한 이유가 있을 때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들, 즉 승자들에 대한 반응만을 관찰했다. 연구진은 테니스 스타, 게임쇼 우승자, 오스카 수상자들의 비디오 자료를 찾았는데 두 팔을 높이 쳐들고 온몸으로 자부심을 뿜어내며 승리를 자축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훨씬 더 잔잔한 표정으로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연구자들은 피험자들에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시 말해 그 사람에 대한 호감이 어느 정도인지를 물었다. 피험자들은 영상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방금 중대한 시상식에서 상을 받아 자부심을 표출할 자격이 충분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자부심을 열렬하게 표현하는 장면을 보았을 때는 그 수상자에게 호감을 느끼지 않았다. 이를 제임스 캐머슨의 오스카 수상 연설 효과라고 불러도 좋을 듯하다. 피험자들은 이들이 과도하게 자부심을 드러내어 패자의 감정을 배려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호감이 떨어진다고 평가했다. 또한 이 수상자들, 수상자들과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이 감소했다고 보고했다. 이 피험자들이 노골적으로 자부심을 드러낸 수상자에게 그다지 호감을 느끼지 않았던 이유는 그가 오만한 자부심을 표현했다고 느껴서다. 강렬한 자부심을 표현한 승자들은 자부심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은 승자들보다 더 오만하고 자만하며 자기중심적으로 비쳤으며 따라서 노골적으로 자부심을 드러내는 승자들에게 호감이 가지 않았던 것이다. 반면에 겉으로 자부심을 많이 드러내지 않은 수상자들에 대해서는 그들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훨씬 더 호감을 느끼는 것으로 보고되었다. 피험자들은 그 승자들의 자부심을 느끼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이 아니었다. 이 승자들은 자신이 자부심을 느낀다는 것을 사람들이 느낄 정도로 표현했다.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 감정을 자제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줌으로써 보는 이로부터 존경심까지 얻었다. 이것이 그들이 주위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마음껏 자부심을 표현한 승자들보다 훨씬 더 호감을 얻는 이유다. 다른 연구들에서는 그다지 충분한 이유가 없을 때, 즉 사람들이 그의, 그가 승리 또는 성취를 경험하는 것을 보지 못한 경우에 자부심을 표현하는 것이 사람들로부터 비호감되는 것 이상의 악영향을 초래할 수 있음이 증명되었다. 말하자면 그 행동의 결과로 실제로 처벌을 받거나 절실했던 기회를 박탈당할 수 있는 것이다. 나는 대학원생들과 함께 미국의 글로벌 비영리 미소금융 재단인 키바에 도움을 신청한 빈곤층 개인들의 자부심 표정을 측정했다. 우선 재정 지원이 이루어지는 절차를 살펴보면 신청자가 증명사진과 재정 지원이 필요한 이유를 홈페이지에 등록하면 잠재적 자선가들이 이들의 정보를 훑어본 뒤에 누구에게 기부할지 결정하는 방식이다. 키바의 출자자들은 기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다. 그들이 신청자들에게 투자하는 목적은 대출을 통해 수익을 내려는 것이 아니라 개발도상국의 소규모 창업회사에 자본을 투자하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돕기 위한 것이다. 우리는 키바의 출자자들이 신청자의 증명사진에서 자부심 표정 등의 높은 지위 신호를 읽어낸 뒤 대출을 결정할 것이라고 보았다. 어쨌거나 높은 지위를 암시하는 비언어적 신호야말로 미래의 사업 성공 가능성을 예측하기에 좋은 지표이니 자부심을 표현한 사람들이 대출금을 따낼 확률도 더 높아야 마땅하다. 그런데 우리가 찾아낸 결론은 정반대였다. 비언어적 자부심 표현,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몸집을 부풀린 자세가 오히려 신청자의 대출 액수를 현저하게 감소시켰다. 출자자들이 자부심을 표현한 신청자들에게 기부를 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은 추정컨대 이것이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표현이 아니라고 판단해서이다. 재정 지원이 필요한 사람이 자부심을 표현함으로써 거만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준 것이고 그 벌을 받은 셈이다. 이 연구 결과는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시사하는 바가 크겠지만 자부심 표현이 보는 이들에게 그가 지위 상승의 자격이 있음을 말해준다는 연구 결과들과 정면으로 대치된다. 즉 자부심 표현은 보는 이에게 자신의 높은 지위를 얻을 자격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지만 그와 동시에 이 표현으로 인해 상대방으로부터 호감을 잃을 수도 있으며 나아가 그 대가를 치를 수도 있음을 말해주는 듯하다. 이는 우리가 자부심 표현에 대해 반문할 거리를 안겨준다. 거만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주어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외면당할 수도 있는데도 자부심 표현은 스스로를 힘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기 위해 또 사회적 지위 상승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있는 것일까?
여기서도 문제는 오만한 자부심이다. 누군가가 고삐 풀린 듯 방망 뛰면서 자부심을 표현할 때 혹은 뚜렷한 이유도 없는 상황에서 자부심을 표현할 때 느끼는 것이 바로 오만한 자부심이다. 이 짐작이 타당하지 않을 수도 있다. 진정한 자부심 역시 동일한 비언어적 표정과 몸짓으로 표현되며 진정한 자부심을 느끼는 사람 역시 동일한 표정과 몸짓으로 표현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회는 항상 우리에게 그 이상의 것을 기대한다. 우리는 누군가의 자부심 표현을 보면 그것이 진정한 자부심일 수도 있고 오만한 자부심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 사람이 진정으로 친절하고 진정으로 겸손하고 진정으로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기를 기대한다. 따라서 그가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최소한 어느 정도라도 그 감정을 억제해 주기를 바란다. 오바마가 빈 라덴 암살 소식을 발표할 때 힘차게 주먹을 치켜들었더라면 그의 지위는 더 높이 상승했을지 몰라도 호감을 약간은 잃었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이 가짜 자부심 표현이 널리 이용되지 않는 이유, 사실상 훨씬 더 손해가 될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인류가 자부심 표현을 자동적으로 지위 신호로 인식하도록 진화했음에도 많은 문화권에서는 지나치게 노골적인 표현을 억제하는 사회적 규범이 발달했다. 심지어 자부심을 느낄 이유가 충분한 상황일지라도 말이다. 우리는 피지의 야사와섬 주민들에게서 이를 확인했다. 이 주민들에게는 자부심 표현과 높은 지위가 연관될 수 있는 어떠한 행동도 금지하는 명시적 규범이 있었다. 비록 무의식 속의 자동연합을 조사했을 때는 서구 문화권의 대학생들에게서 나타나는 것과 유사한 패턴이 드러났지만 말이다. 앞서 언급한 피험자들이 수상자들의 과도한 자부심 표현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연구는 북아메리카와 상당히 유사한 문화적 규범을 보이는 산업화된 서구 사회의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수행된 것이었다. 자부심을 언제 어디서 얼만큼 표현해야 하는가에 대한 규범은 보편적으로 존재하지만 문화권마다 다르다. 미국인들은 피지 주민들보다 자부심 표현에 더 관대하며 어쩌면 오스트레일리아 사람들보다도 더 너그럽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개인주의가 강하고 지위지향적인 미국 문화라 해도 과도한 자부심 표현이 무제한으로 수용되는 것은 아니다. 사업가들이나 다수의 공화당 지지자들이 도널드 트럼프의 대권을 승인했을지언정 그의 극단적인 나르시즘까지 용인한 것은 아니었다. 면전에서는 두려움에 못했을지 몰라도 공화당 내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트럼프의 나르시즘을 조롱했다. 하지만 사람들이 트럼프의 허장 성세를 용인한 것은 어쨌거나 그가 그러한 허세를 뒷받침할 능력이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적어도 가장 성공적으로 자신의 주가를 올린 사업가다. 사람들은 그런 만큼 그의 오만함을 경멸하고 사회적 지탄을 하기도 하지만 경제적 성공을 높이 사는 미국 사회의 풍토는 그에게 권력, 그것도 신망이 아닌 지배에서 나오는 권력을 줄 수밖에 없어 보인다. 다른 문화권을 보자면 아프리카의 칼라하리 사막에 사는 부시먼족은 피지 주민들의 규범과 상당히 비슷하게 누구라도 자부심을 내보였다가는 벌을 가한다. 이 관습에 대해 한 부족민이 예를 들어 가며 설명했다. 한 남자가 사냥을 간다고 해봐요. 사냥에서 돌아와서 허풍선이처럼 오늘 내가 숲에서 큰 놈을 하나 죽였다 하고 자랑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대신에 그는 아무 말 없이 앉아있고 저나 다른 누군가가 그 사람이 있는 불가로 가서 물어봅니다. 오늘 뭐 좀 보았나? 그러면 그는 조용히 대답을 해야 하죠. 에이, 제가 사냥을 잘 못하잖아요. 한 마리도 안 보이더라고요. 아주 작은 놈 한 마리만 겨우 봤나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씩 웃죠. 그 친구가 잡은 게 아주 큰 놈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이야기는 전통적 소규모 공동체 사회들의 집단 구성원들의 평등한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관습을 유지해 왔는가를 잘 보여주는 사례이다. 노골적인 자부심을 벌함으로써 권력에 대한 불만이나 급격한 지위 변동을 막을 수 있는 것이다. 자부심 표현이 없다면 사람들 간의 지위 차이를 명확하게 구별하기 어려워진다. 또 다른 부족민은 그 원리를 이렇게 설명한다. 만약 한 젊은이가 사냥을 잘하면 자기를 족장이나 거물로 생각하게 되죠. 나머지 부족민들은 자기 종이나 아랫것으로만 여길 거고요. 하지만 이건 용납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자만하는 사람을 거부합니다. 그의 자부심이 언젠가는 다른 사람을 죽일 테니까요. 그래서 포획을 많이 해와도 우리가 하찮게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그가 차분하고 온순하게 지냅니다. 진화적 관점으로 보자면 이는 충분히 이치에 닿는 이야기다. 자부심이 자동적인 지위 신호임이 인식되자 모든 문화권에서는 자부심을 과도하게 표현하는 사람 또는 근거 없는 자부심을 표현하는 사람을 벌하게 벌하는 사회 통제 메커니즘이 필요해졌다. 지나치게 오만한 개인을 벌할 수 있는 규범을 작동시킴으로써 그 사회는 구성원들이 그런 감정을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표현할 경우 언제든 발생할 지위 다툼의 여지를 감소시킬 수가 있다.
내가 살고 있는 미국 사회에서는 가짜 자부심이 어느 정도 용인된다. 미국을 위시하여 대부분의 서구 문화권에서는 지도자들이 허세와 나아가서는 오만함까지도 인정하며 이런 면모를 보이는 지도자들이 더러는 존경을 받기도 한다. 트럼프가 진행했던 텔레비전 쇼는 최다 시청률 순위 십오 위 안에 몇 년간 줄곧 꼽혔다. 이 부동산 거물의 자기 만족을 대중에 전파한 것에 지나지 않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인데도 말이다. 그는 틈만 나면 자신을 우월한 지능과 힘, 불굴의 정신, 심지어 손 크기까지 자랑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대단히 확고한 추종자 무리를 만들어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일간지 유에스에이 투데이와 갤럽이 공동 진행한 여론조사에서 트럼프는 현존하는 미국인 중 가장 존경받는 인물 십 인 가운데 육 위를 차지했다. 이렇게 볼 때 노골적인 혹은 과장된 오만한 자부심 표현이 반드시 불리한 행동이라고만은 할 수는 없겠다. 미국인들은 적당한 정도라면 오만한 자부심도 얼마든지 받아들인다. 그러나 그렇게 오만하게 굴 때 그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유발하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통해 그 허세가 허세가 아님을 입증해야 한다. 서구 문화권만이 아니라 모든 곳에서 사람들은 대부분 남을 윽박지르고 힘으로 억누르는 일을 좋아하지는 않는다. 천하의 스티브 잡스라 해도 그가 아이티 기술과 마케팅에서 천부적 재능을 입증하고 그 이후에도 계속 성과를 보이지 않았다면 직원들이 한 일을 수시로 개똥 같다고 평가하는 식으로 대우하면서도 무사히 넘어갈 수는 없었을 것이다. 지배형 지도자들에게 권력이 주어지는 것도 그들이 통제력을 휘두를 수 있을 때까지만이다. 아이티 혁신가 스티브 잡스 역시 팔리는 제품을 더 이상 만들어내지 못하자 그의 권력은 사라졌다. 애플을 창립한 지 구 년 만에 그는 이사진에 의해서 축출되었다. 공식적인 사유는 고품질 제품의 개발 실패였다. 이 세대 맥인 애플 삼, 사, 삼, 애플 쓰리와 리사 모두 처참한 실패로 평가받았던 것이다. 하지만 잡스가 해고된 것은 이 제품들이 형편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려 들지 않았기 때문이다. 인정하기는커녕 그 평가를 놓고 당시 씨이오이던 존 스컬리와 맹렬하게 싸웠다. 이것이 거만하고 호전적인 사람, 다시 말해 지배형 인물이 실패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이다. 그들은 호락호락 물러나지 않는다. 그뿐만 아니다. 이 유형은 타인에게 존경이건 사랑이건 받든 말든 신경 쓰지 않는 데다가 도저히 옆에서 같이 일하기 힘든 사람인 까닭에 동료들은 호시탐탐 그를 제거할 기회를 노린다. 따라서 이런 지배형 인물들은 결정적인 첫 실수를 저지르는 순간, 잡스의 경우에는 물론 세 번째 실수였지만 바로 아웃이 된다. 이런 사람을 효율적으로 통제하는 것은 기업 경영에서 중요한 정책이며 인류의 문화 발전에도 중요한 요소다. 힘에 의한 지배로만 통치되는 사회에서는 누적적 문화 진화가 발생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진보와 혁신이 활성화되기 어렵다. 이것이 우리에게 신망이 필요한 이유다. 게다가 신망형 지도자들은 관대하고 친절한 성품으로 두루 존경받기 때문에 끊임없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 집단 내에서 자신의 지위를 유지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 전성기에 누리던 영향력을 그대로 지키지 못하겠지만 지배적 유형으로 변신하지 않는 한 그들은 그들을 위한 자리는 언제나 마련되어 있을 것이다. 진정한 자부심을 찾아라. 오만한 자부심은 폴 고갱, 딘 카르나제스, 빌 게이츠가 자신의 재능을 갈고 닦는데 밤낮을 가리지 않고 몰입하도록 성취 동기를 불어넣는 자부심과는 명백히 다르다. 거만하고 자기 만족에 가까운 이 자부심도 우리 인간의 본성이지만 창조성이나 혁신보다는 호전성이나 기만처럼 사람의 어두운 측면을 드러내는 행동을 유발하는 것이 이 자부심이다. 자부심의 제약이라고 불러야 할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것이다. 다행히도 우리는 이 두 자부심 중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다. 어느 쪽 자부심을, 자부심을 우리 삶에 들여보낼 것인지 선택할 능력이 있는 것이다. 어느 쪽 자부심이 자아와 인간관계를 형성하게 할지는 우리가 결정한다. 진정한 자부심과 오만한 자부심 둘 다 결국은 우리가 허용할 때만 그 힘을 발휘할 수가 있다. 힘겹게 성취한 무언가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고 그 감정을 적당하게 표현하는 것은 대단히 영리한 전략이다. 진정한 자부심은 언젠가 당신에게 신망을, 신망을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그때까지는 당신이 목표로 하는 그 사람이 되기까지 해야 할 일을 하는데 길잡이가 되어줄 것이다. 어쩌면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게 해줄 수도 있다. 진정한 자부심이 우리 본성의 일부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쁘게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 안에서 최고의 능력과 자질을 이끌어내는 것이 이 감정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조건이 하나 있다. 자부심이 실제로 무언가를 성취한 경험 또는 도덕적으로 옳고 관대하며 타인에게 공감하는 이타적 행동과 반드시 결부되어야만 한다. 자부심은 우리가 사회가 바라는 유형의 사람이 되는데 그리고 진정한 자신으로 느껴지는 사람이 되는데 도움이 되어야 한다. 자신이 되고 싶었던 바로 그 사람으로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성취하고 혁신하고 창조할 힘을 갖게 될 것이며 그 과정에서 사회로부터 얻은 신망을 이용해 다른 사람들 역시 그런 힘을 키우도록 기여할 것이다. 그동안 수많은 실험과 연구를 통해서 얻은 근거를 바탕으로 내가 해줄 수 있는 조언은 이것이다. 진정한 자부심을 찾자. 자신에 대해 기분 좋게 느낄 수 있는 길을 찾자. 자부심을 느낄 때는 비언어적 표현으로 드러내되 과장하지 말며 타당한 근거가 없는 자부심이라면 억누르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사이의 규범을 숙지하는 것이다. 자부심 표현이 분위기를 고양시키는 문화가 있는가 하면 오히려 분위기를 난감하게 만드는 문화가 있다. 도널드 트럼프와 칼라하리 사막 부시먼 부족민의 사례가 그 편차를 잘 보여준다. 자부심을 언제 어떻게 얼마만큼 표현할 것인가를 묻는다면 만국 공통의 기준은 없다는 것이 그 답이 될 것이다. 친구들과 축구를 하다가 골을 넣었을 때 주먹을 치켜들고 자축하는 것은 괜찮은 행동인가? 오목놀이에서 승리했을 때는 어떨까? 당신의 친구들은 이길 때마다 환호하는가 아니면 기쁨을 내색하지 않고 겸손한가? 당신이 존경하는 사람들은 페이스북에 자신의 승리나 성공 경험을 대놓고 자랑하는 쪽인가 아니면 은근한 방식으로 그 사실을 전달함으로써 남들이 대신 자랑스러워하게 만드는 쪽인가? 이런 상황에서 그들이 어떻게 하는가가 그의 자부심이 어느 유형인지 또 그 자부심이 유익한지 해로운지를 결정한다. 따져보면 우리 대부분은 자부심을 느낄 때 그대로 표현해야 할지 아니면 자제해야 할지 이미 잘 알고 있다. 우리는 자신이 속한 사회 집단이 요구하는 겸양과 자랑에 대한 규범을 파악하고 있다. 그 규범을 몰라서 지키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방 한가득 모인 사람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좋은 대학에 다니는지, 얼마나 어려운 승진을 따냈는지, 어떤 대단한 모델과 데이트를 하는지, 얼마나 훌륭한 책을 썼는지 자랑하고 싶은 충동을 억누른다는 것은 여간한 자제심이 드는 일이 아니다. 그러나 자신을 과장되게 자랑하는 표현을 억제하는 것은 오만을 피하기 위해 결정적으로 중요한 능력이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에게 정직할 것이다. 셰익스피어의 다음 명문은 앞에서 언급한 해낼 때까지 그런 척하라를 보완하는 삶의 자세가 될 것이다. 극중 인물의 입을 빌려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다. 무엇보다도 너 자신에게 정직할지어다. 그리할 때 너는 마치 밤이 낮을 뒤따르듯 그 누구에도 에게도 거짓되지 않으리라. 이 말이 담긴 지혜는 수세기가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우리는 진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진실로 원하는지를 깨닫고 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야 한다.
그 노력으로 결실을 얻었을 때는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감정을 경험하고자 하는 욕구를 억누르지는 말자. 자부심을 욕망하고 추구하고 이를 느낄 수, 느낄 순간을 위해 분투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본성이며 어쩌면 이 감정이 우리가 개인으로서도 인류로서도 오늘날의 우리가 되기까지 가장 크게 기여한 특질일지도 모른다.